내가 간호학과 수업을 따라갈 수 있을까? 생물도 잘 못하는데 괜히 선택한 건 아닐까? 기초부터 잡아주는 수업들과 교수님들 덕분에 수월하게 적응할 수 있었어요.
모르는 거 물어보면 괜히 눈치 보이는데 교수님께 상의해도 될까?
거제대 간호학과에서는 언제든 질문할 수 있어요. 교수님들이 먼저 물어봐 주시니 우리도 편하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내가 사람을 돌보는 간호사를 할 수 있을까? 바늘도 무서운데 주사 놓는 건 할 수 있을까?
학교에서 근거를 바탕으로 연습해보고 실제 병원 현장처럼 시뮬레이션 실습도 하고 있습니다.
아는 사람도 하나 없고 선배들한테 정보도 얻고 싶은데 친해질 방법이 있을까? 지도 교수님별로 1학년부터 4학년까지 매 학기 선후배 멘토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학업부터 취업까지 모든 정보를 함께 공유하고 있어요.
여러분, 간호학과 선택에 고민 많이 되시죠?
저희도 똑같은 고민을 했었는데 벌써 4학년이 되었습니다.
저는 아주대학교 병원에 취업이 되었습니다. 4년 동안 실력 있는 교수님들께 정말 많이 배울 수 있었어요.
거제대학교에서 배우고 경험한 덕분에 많이 성장하였습니다.
직접 배운 저희가 망설이는 학생들과 신입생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간호학과 입학이 망설여진다면 거제대학교 간호학과로 오세요.